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러분의 깐돌이 오빠 천회장입니다. 벌써 이제 2교시가 시작됐습니다. 2교시 6시 30분 2교시 한번 시작하도록 할까요? 되돌아보면은 참 시간이 상당히 빨리 가는 것 같아요. 벌써 9월 12일이니까 이제 벌써 이제 9월달도 조만간 이제 꺾이는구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오늘 또 휴일이기 때문에 오늘도 여러분들 뭐 재밌게 즐거운 시간 보내실 것 같고 다시 또 집으로 복귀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. 오늘 또 차가 많이 밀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. <laughs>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한번 또 재밌는 이야기를 한번 풀어볼게요. 우리가 또 이렇게 사람을 만나다 보니까 이제 진짜 친할수록 최소한의 예의를 꼭 지켜야 돼. 근데 뭔가 친할수록 예의를 안 지키는 것 같더라고. 그러다 보니까 간혹 이제 인간관계, 사람관계가 좀 깨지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. 진짜 친할수록은 예의를 지켜야 합니다. 이 친하다는 이유만으로 여러분 상대방을 막 함부로 막 대해서는 안 돼요. 근데 우리는 뭔가 좀 친해지면은 너무 막 함부로 하는 것 같아. 함부로 하는 사람들이 많아. 생각외로 많더라는 거죠. 주위에 보면은 내 자신도 한번 되돌아봅니다. 아, 나도 진짜 친할 때 그렇게 함부로 했었나 하는 생각을 한번 가져보는데, 오히려 친한 관계일수록은 그 최소한의 예의를 지켜야 한다는 겁니다. 그 따뜻한 마음이 상대방한테 이제 전달될 수 있도록, 응? 이제 고마운 일에는 이런 거예요. 뭐, 와, 진짜 고마워. 뭐 이렇게 뭔가 마음을 이제 뭔가 솔직하게 뭐 표현을 해줘야 하는 거야. 표현력도 중요하지. 이 또 표현력이 약해. 이게 또 우리, 응? 한국 사람들이, 이 조선 사람들이 표현력이 상당히 약해요. 고맙다, 고맙다, 감사하다, 감사하다 이렇게 하는데 그런 걸 잘 못하는가 보면, 응? 잘 못하더라고요. 그 자신이 잘못한 일에는 뭐 핑계 댈 필요가 없어. 핑계 대지 말고 그냥 잘못을 쿨하게 인정하고 사과를 하는 겁니다. 근데 또 사과도 잘 안 해. 보면은 사과를 <laughs> 절대 내가 잘못 없다는 식으로 해가지고 인정을 안 하더라고요. 고집도 세요, 보면은. 그러다 보면 결국은 이제 인간관계 깨지는 거지. 금가는 겁니다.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빨리 시인하고 솔직하게 인정하는 것도 괜찮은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쓸데없는 고집이 좀 강한 것 같아. 또한 그 자신이 말한 약속은 최대한 지킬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. 응? 약속 지키면 끝까지 가는 거야. 알겠죠? 최대한 지키는 겁니다. 지키지 못할 것 같은 약속이라면은 미리 이제 전달해서 이제 상대방이 기다리지 않도록 양해를 구해야 하는 겁니다. 기다리지 않도록. 그게 제가 볼 때는 예의인 것 같아요. 기다리지 않도록 미리 양해를 구하자.
그렇게 해야지만이 이제 소중한 사람을 놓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서로를 향한 그 마음에 뭔가 연결고리가 있어. 그 연결고리가 뚝 하고 끊기지 않도록 하는 겁니다. 끊기지 않도록. 그러니까 기억을 해야 돼. 상대방한테 표현하지 않고 침묵만 지킨다면은 상대방은 내 마음을 알 수가 없다는 거야. 알 수가 없어. 알 수가. <laughs> 갑자기 노래가 생각나네. 알 수가 없어요. 그 말에는 뭔가 무게가 있어야겠죠. 무게가 있어야 하고 행동에는 책임이 따르는 겁니다. 그래서 언행을 맞추기 위해서 우리는 너무 쉽게 말하지는 말자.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. 응? 하여튼 그 말과 행동으로 인해서 누군가는 상처받거나 또 당신을, 여러분을 또 오해할 수 있으니까 하여튼 우리가 말을 할 때는 항상 뭔가 좀 책임 있게, 무게감 있게 뭔가 그렇게 행동을 해야 할 것 같아요. 너무 쉽게 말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. 지금 보니까 그 8월 달에 그 D램 낸드 시장이 완전 혹한기야. 거의 빙하기지, 빙하기. 뭐 그렇게 표현을 한다고 하는데 지금 상당히 안 좋다고 합니다. 하반기에 보니까 세계 메모리 반도체 시장 가격이 상당히 일제 하락을 하고 있어요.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. 글로벌 경기 자체가 안 좋으니까 당연히 이제 반도체도 안 좋을 수밖에 없겠죠. 이게 그 사이클 타는 사업이라서 어쩔 수 없어요. 뭐 삼성만 뿐이겠어? 뭐 하이닉스 등 국내 양대 반도체 기업 실적도 당연히 영향을 받을 겁니다. 영향이 있을 거예요. 지금 볼 때. 시장조사 업체가 이제 트렌드포스 같은데, 이 트렌드포스에서 올 8월 달에 범용 D램하고 낸드 플래시 이 고정가를 보니까 동시에 하향 곡선을 그렸다. 쭉쭉 빠지네. 그냥 보니까 쭉쭉 빠집니다. 보니까 많이 빠졌네요. D램 값도 많이 빠진 것 같습니다. 보니까 D램의 경우 보니까 7월 이후 두 달 연속 가격이 떨어지는 거야. 이게 6월 달만 해도 괜찮았는데, 그래서 8월 PC용 DDR4 8기가짜리 평균 고정가를 보니까 2.85달러야. 응? 2.85달러. 전월 대비 한 1.04% 정도 이제 하락을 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D램 그 호황세였던 지난해 같은 기간 4.1달러보다 한 30.4%나 빠졌다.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낸드 플래시도 보니까 하락을 면치 못했다고 합니다. 낸드 플래시. 이 표에 보니까 이 7월달 가격이 잘못 나온 것 같아요. 2.28이 아닌 것 같은데 잘못 나온 것 같습니다. 보니까.
그 낸드 플래시도 보니까 가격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어요. 이 메모리 카드 USB용 그 128기가짜리죠. 낸드 플래시가 8월 고정가가 4.42달러야. 4.42달러. 좀 많이 빠졌죠. 전월 대비해서 한 1.67% 정도 내려간 수치입니다. 1.67% 내려갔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난 6월 이후 3개월째 하락세다. 하락세. 계속 빠지네요. 보니까. 조금씩 조금씩 계속 떨어지는 겁니다. 그래서 디램하고 이 낸드 플래시는 이 삼성하고 하이닉스 등, 하여튼 하이닉스하고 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그 반도체 기업들의 주력 아이템이잖아요. 주력 아이템. 삼성과 하이닉스의 주력 아이템이 디램하고 낸드인데, 이 디램은 그 두 회사가 세계 시장에서 70% 넘는 점유율을 이제 가지고 있어. 낸드도 마찬가지로 이제 삼성전자가 30% 이상 점유율 달리고 있죠. 1등으로. 하이닉스는 보니까 뭐 세계 최초로 238단이죠. 이 낸드 개발을 완료해가지고 지금 막 기술 경쟁력을 과시하고 있는 상황이고, 지금 뭐 거의 뿜뿜이지 뭐. 기술력 뿜뿜이에요, 완전. 그런데 여기 코로나 엔데믹과 이제 인플레이션이 좀 약간 심화되는 상황이죠. 여기 또 우크라이나 사태 있고, 또 중국에 또 코로나 봉쇄령이 있고, 뭐 이런 것들이 막 섞이고 얽히고 하다 보니까 공급망이 마비야, 마비. 응? 여기도 또 이제 IT 시장 수요가 또 위축이 돼 버렸어요. 그러다 보니까 기계 속에 탑재되는 이 메모리 판매량도 결국은 추락하는 거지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가격도 빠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하반기 메모리 시장이 급격히 얼어붙기 시작하자 삼성하고 하이닉스도 적잖이 영향을 받는 것 같아요. 적잖은 영향을 좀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하이닉스도 보니까 지난 7월에 22년도 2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뭐를 하냐면은 하반기 메모리 수요는 당초 대비했을 때 상당한 조정이 있을 것이다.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. 상당한 조정이 있을 것이다. 별로 이렇게 썩 좋지는 않았습니다. 않았는데 뭐 계속 뭐 떨어지라는 법은 있겠습니까? 좀 떨어지다가 어느 정도 바닥치고 이제 올라가지 않겠나 보는 것 같아요. 하여튼 <laughs> 우리는 지금 현재 혹한기에서 잘 버티고 있는 겁니다. 혹한기. 옛날 거의 군대 갔다 온 사람들 할 거야. 혹한기 훈련하듯이 지금은 거의 훈련 기간인 것 같아요. 훈련. 실전을 훈련처럼 하는 거야. 하여튼 그런 상황입니다. 여러분들 꼭 살아남으셔서 그 목표한 바 꼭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. 2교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